오늘 한국 문학의 산책은 지독한 궁핍 속에서도 꺽이지 않는 어미의 의지, 백신애의 적빈입니다. 둘째 아들이 매촌이란 산골에 장가를 간 후로는 그를 부를 때는 누구나 매촌댁 늙은이라고 부르는데 댁자를 붙이는 것은 이 늙은이가 은진 송씨이기 때문입니다. 송우암 선생의 후예로 동네에서 제법 양반 행세를 해오든 집안이 친정이라 붙인 존칭이지만 지금은 존칭으로 댁자를 붙여준다고는 아무도 생각지 않았습니다. 매촌댁 늙은이라면 더럽고 불쌍하고 남의 일을 해주는 거지보다 더 가난한 늙은이다라는 멸시의 대명사로 여겼으며 요즈음에는 댁자를 빼고 매촌 늙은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몇 해 전 그가 일을 해주러 다니는 동리 면장의 집 아들이 늙은이의 이름이 뭐요? 하고 물었고 늙은이가 무슨 이름이 있냐는 대답에 왜 없어요. 똥덕이었소, 개똥이었었소? 하며 놀려댔습니다. 그녀는 젊은 놈이 늙은이의 이름을 묻는 것이 분해서 나도 예전에는 다 귀하게 큰 사람이요. 할아버지는 송우암 선생의 자손이요 이름도 할아버지가 귀한 딸이라고 귀남이라고 지었소. 라고 해붙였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너희들은 감히 나의 집에도 만만히 못 들어올 상놈들이라는 뜻을 암시해 양반 자랑을 한 것인데 지금 생각하면 우스운 일로 돈 없고 가난하면 지금 세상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누구도 그녀보다 가난할 수는 없었는데 맏아들은 오래전에 죽어버린 남편과 마찬가지로 돼지라는 별명을 듣는 멍청이로 욕심 많고 소견 없지만 술 먹고 담배 피우는 데는 일당백이었습니다. 동생은 28에 모은 돈으로 매촌에 장가를 들고 남은 것으로 형도 장가를 들여주려고 했지만 아무도 딸을 내어줄 사람이 없었는데 20살이나 먹도록 시집 못 간 벙어리 색시가 오겠다고 했습니다. 늙은이는 아들 둘을 다 장가 보내고 나니 걱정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으나 걱정은 더 많아졌는데 돼지는 술만 찾아다니고 벙어리는 매촌의 아내와 같이 있는 늙은이에게 와서 배고프다고 울었습니다. 매촌이는 장가든 후에도 고용살이를 하고 아내는 늙은이와 남의 집에서 일해주고 밥을 얻어먹어 고용살이로 받은 돈은 그대로 남았는데 겨우 1년에 10원 정도지만 절대 쓰지를 않았습니다. 그들 셋은 뼈가 부서지도록 일을 해주고 돌아다녔으나 그래도 별 걱정은 없었는데 몇백 냥이 모이면 논이나 밭을 얻어서 농사를 해보는 것이 매촌 부부와 늙은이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매촌이가 장가든 지 4년 만에 뼈를 깎아 모은 돈이 2원 모자라는 60원이나 되었는데 매촌은 15원을 떼어 다 허물어져가는 집을 생전 처음으로 자기의 집이라고 갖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은 돈 43원으로 땅을 얻기 전에 다른 동네 노름꾼들에게 속아 넘어가서 하룻밤에 날려보내고 죄 없는 담뱃대만 힘껏 두들겨 부수었습니다.
손에 쥐인 것 같이 믿고 믿었던 농사하는 그들의 꿈은 그대로 애처롭게 물거품으로 돌아가고 말게 되었으므로 늙은이는 온밤이 새도록 아들을 조르며 죽는다고 목을 놓고 우는 것이었다. 죽일 놈들 도적놈들, 내 돈 43원을 그대로는 못 먹을 것이다. 매촌은 딱 버티고 앉아 이를 갈았다. 그러나 한번 낚인 돈이 아무리 간장을 녹인들 도로 제 손 안에 들어올 리가 없는 것이었으나 그래도 매촌은 제 돈 찾으러 매일같이 노름판에 드나들었다. 그러는 중에 그는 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동리 알탕 노름꾼으로 변하고 말았다.
늙은이와 며느리는 태산같이 믿었던 매촌이가 그 모양이 되고 희망이었던 제 농사 짓는다는 것도 꿈이 된 후에는 남의 집에 다니며 입만 살아갔는데 일해주고 먹는 것이지만 사람들은 공밥 주듯 했습니다. 매촌댁 늙은이가 매촌 늙은이가 된 것도 이때부터였는데 와중에 불행이 하나 더 덮쳐 돼지가 마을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몇 날 술을 못 먹은 돼지가 술집에 가서 술 한 잔 주면 나무를 한 짐 해다 주겠다고 약속하고 술 한 잔을 얻어먹고는 갖다 줄 나무가 없어 사방공사를 해놓은 데서 훔쳐오다 대장에게 들킨 것입니다. 나무찜은 나무찜대로 다 빼앗기고 죽도록 얻어맞고 술집 마누라까지 무한 욕을 먹고 한 까닭에 그는 동네에서 쫓겨나 매촌에게 왔으나 매촌도 노름쟁이라 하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오리 정도 떨어진 동네에 남의 집 곁방살이로 들어갔는데 방세는 내지 않더라도 그 집의 바쁜 일은 거들어 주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장에 입에 넣을 것이 없어 벙어리는 만삭이 된 큰 배를 가리키며 서럽다는 듯이 울었고 돼지는 어머니인 늙은이가 무엇이나 가져다 줄 것이라며 뒹굴뒹굴 하기만 했습니다.
벙어리는 자기 뱃속에서 꿈틀꿈틀하며 태아가 놀면 몸서리를 치며 무서워했다. 빌어먹을 연, 어린애가 그러지 않냐. 겁은 왜 내하고 벼락같이 소리를 지르나 알아듣지 못하고 끙끙 하는 소리로 울며 자기 배를 쿡 쥐어지르는 것이었다. 하루 한 끼도 얻어먹지 못하는 그들이라 벙어리의 커다란 두 눈은 새눈깔같이 험악하였다. 늙은이는 어느 날 밤에 큰 호랑이 두 마리가 꿈에 보이더라고 하며 그 이튿날 아침에 매촌의 아내를 보고 꿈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다. 아마도 오늘 내일간에 너희 둘이 다 아들을 낳으라는가 보더라 하며 신기하다는 듯이 며느리를 바라보는 것이었다.
매촌의 아내도 벙어리와 같이 만삭이었는데 한꺼번에 둘이 다 해산을 하면 작은 며느리는 그래도 해산 후에 먹을 것이나 준비해 두었지만 벙어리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혼자 생각하다 몇 가락 안 되는 머리를 꽁쳐 매고 적삼에 걸레 같은 몽당 치마를 입고 집을 나섰는데 일해주는 집들을 돌아다니며 얼마만 꿔주면 나중에 그만큼 일을 해준다 애원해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뭐다 그 늙은이는 참 그런 이들을 자식이라고 걱정을 해 먹일 것도 없을 줄 알며 어린애는 왜 만들었어? 하고 비웃고 핀잔 주고 놀려주고 할 뿐이었다. 늙은이는 이지러지고 뿌리만 남은 몇 개 남지 않은 이빨을 드러내며 희애하고 고양이같이 웃어 보이는 것이었다. 웃으면 골아 비틀어진 우붕 뿌리 같은 그 얼굴에 누비질한 것 같이 잘게 깊게 잡힌 주름살이 피며 주름 사이에서 햇빛을 보지 못한 살이 받고 지운 것 같이 여기저기 드러나는 것이었다. 그러게 말이지. 자식 놈들이 몹쓸 놈이지. 그저 벙어리가 불쌍해서 그러는 거요. 하고는 다시 한번 희에 웃어 보이고 돌아서 나오는 것이었다.
그는 행여나 하는 생각으로 마지막으로 또 한 집에 들렀는데 마지막 들른 집에서는 쌀 한 되, 보리 두 되, 장 한 그릇, 미역 한 쪽, 명태 한 마리를 별말 없이 내어주었습니다. 늙은이는 고맙다는 인사도 없이 그것들을 바구니 속에 넣어가지고 머리에 이었고 돼지가 있는 마을로 걸어가다 힐끔 한 번 뒤를 돌아보고는 얼른 바구니에서 명태를 끄집어내어 품속에 감추었습니다.
이것은 작은 며느리 해산하거든 주지. 그는 벙어리만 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명태는 감추었다가 작은 며느리를 주려는 것이었다.
늙은이는 망나니인 두 아들을 원망이나 미워하는 것도 이제 지쳐서 그대로 잠자코 방으로 들어갔는데 돼지는 입 가장자리를 손등으로 닦으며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무엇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젊은 것이 해산을 하면 무엇을 먹으려고 밤낮 이러고만 있어. 늙은이는 목에 말라붙은 것 같은 적은 소리로 노하지도 않고 곱게 타이르는 것이었다. 일하려 갈라고 해도 배고파서. 그렇다고 누웠으면 하늘에서 밥이 떨어지냐. 젊은 것은 어디 갔어? 뒷산에 나물 캐러 갔는가. 늙은이는 네 손가락으로 뒤통수를 덕덕 긁으며 답답해 못 견디겠다는 듯이 벌떡 일어섰다. 이것은 해산하면 먹일 약이다. 손도 대지 말아라. 하고는 가지고 온 바구니를 윗목에 밀어놓고 밖에 나와 짚을 한숨 쥐어다가 그 위에 눌러 덮었다. 정말 이것은 손에 대지 말아라. 아이를 낳으면 먹일 약이다. 늙은이는 10번 20번 당부를 하는 것이었다. 그래 웬 잔소리는. 하고 돼지는 온 몸뚱이에 껍질만 남겨두고 모든 정신이 그 바구니 속에 쏠리어 늙은이의 말은 지나가는 바람소리로만 여기는 것이었다.
아무리 당부해도 그 말을 실행할 돼지가 아닌 것도 잘 알았지만 조금이라도 아껴 먹으라는 뜻으로 몇 번이나 부탁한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도 행여나 벙어리와 마주칠까봐 명태 한 마리는 품에 숨긴 채 왼편으로 그 위를 누르고 빨리 돌아왔고 부엌 옆 구덩이에 넣어둔 쌀 항아리 뚜껑을 열고 명태는 쌀 속에 파묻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면장의 집에 갔는데 면장의 마누라는 3살 먹은 계집애를 안고 마루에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늙은이는 얼른 마루로 올라가서 익숙한 솜씨로 어린애의 이마와 가슴을 만져보았는데 어린애를 받아 안고 오므려진 입술을 더 오므려 가지고 가만가만히 가슴과 배를 만졌습니다. 평생에 하도 많이 남의 집을 들어다닌 늙은이라 앓는 것도 많이 보았거니와 고치는 것도 많이 보고 들어서 웬만한 병은 신출내기 의원보다 더 나았습니다. 과연 어린애는 이윽고 소화되지 않은 음식을 토하기 시작하더니 한참 만에 그대로 잠이 들자 면장 마누라는 늙은이에게 밥을 챙겨주었습니다. 늙은이는 밥과 반찬 찌꺼기를 얻어 가지고 툇마루 한 옆에서 씹지도 않고 뭉터기로 삼켰고 간청어 꼬리를 뼈째로 베어 우물우물하더니 삼켰습니다. 그날은 이것저것 거들어주고 저녁까지 얻어먹고 돌아 나올 때 마누라는 늙은이의 치마자락에 보리 두어 되를 부어주었는데 그는 그 보리를 가져다 누더기 조각에 싸서 몰래 부엌 나무단 밑에 감추었습니다. 벙어리의 양식이 없어지면 가져다 주려고 한 것인데 며칠 만에 벙어리가 해산 기미로 누웠다는 통보를 듣고 부랴부랴 달려간 때는 12시가 훨씬 지나서였습니다.
언제부터 저러냐? 늙은이는 방에 들어가 앉으며 아들에게 묻는 것이었다. 몰라요. 어제 밤부터 아직까지 물도 한 모금 마시지 않네요. 늙은이는 벙어리의 고통을 잘 알았다. 아무것도 먹지 못해 기운이 없어 속히 어린애를 낳지 못하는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자 전에 가져다 준 것 어디 있어? 하고 물었다. 뭐? 그거 다 먹었지. 뭐? 언제? 늙은이는 기가 막혔다. 그까지 쌀 한 되 보리 두 되를 먹는다니 입에 붙을 것이나 있었으리요마는 미역까지 다 먹었다는 말에 와락 속이 상했다. 빌어먹을 놈, 그것을 죄다 먹다니.
기운이 없어 아이를 속히 낳지 못하고 끙끙대는 벙어리를 앞에 두고 가슴이 막막했는데 조금 남은 장으로 물을 끓여 벙어리에게 두어 숟갈 먹였더니 고함소리와 함께 방바닥에 아기가 나왔습니다. 늙은이는 탯줄을 끊으려 해도 가위도 아무것도 없어 생각하는 판에 돼지가 달려들어 입으로 탯줄을 석컥 베었는데 어린애의 다리 사이를 헤쳐보니 무엇이 달려 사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벙어리는 죽은 것 같이 늘어져 누워 있었다. 돼지는 뜻도 없던 말소리를 혼자 분주히 중얼거리며 담뱃대를 쥐었다 놓았다 벙어리를 만져보았다 하는 것이었다. 늙은이는 잠시 가만히 앉아 63세 처음으로 보는 손자라 그런지 그의 가슴은 감격에 꽉 차가지고 웬일인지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연에서 안태를 낳자 그만한 피를 감당할 수 없어 떨어진 가마니 쪽에다가 테를 움켜 담아 돼지를 시켜 뜰 한 옆에 가서 불사를 하고 시켰다. 저것을 무엇을 먹일까?
늙은이는 자기 집에 감춰둔 보리 두 되가 생각났으나 지금 그것을 가지러 가려니 몸을 빼서 나갈 수 없고 돼지를 시키려니 작은 며느리에게 들킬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집주인 마누라가 이 모양을 알아채고 쌀 한 그릇을 주었는데 늙은이는 그것으로 밥을 지어 벙어리에게 크게 한 그릇 먹이고 남는 것은 바가지에 긁어 담았습니다. 돼지가 뜰에서 테를 태우며 배고프다고 버럭 소리를 지르자 늙은이는 빌어먹을 놈, 축신이같이 하며 바가지에 밥을 덜어서 돼지를 주고 자기는 손가락에 묻은 밥알만 뜯어 먹었습니다. 어린애와 벙어리 몸을 단속하는 사이에 해는 저물어 갔는데 남은 밥을 벙어리에게 먹여놓고 어린 것을 덮어준 치마를 못 벗겨 속옷 바람으로 어둡기를 기다려 자기 집으로 보리를 가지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늙은이는 조용히 부엌으로 들어가 나무 밑에 손을 넣어 살그머니 보리 꾸러미를 끌어내었는데 전에 쌀 밑에 감춰두었던 명태가 빠져나와 있어 며느리가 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리 뭉치를 옆에 끼고 번개같이 달려가서 돼지에게 주고 이것으로 죽을 쑤어 너는 조금씩만 먹고 어린애 어미만 먹여라. 고 몇 번이나 당부하고 자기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이윽히 걸어가는 사이에 몹시 뒤가 마려워서 잠깐 발길을 멈추고 사방을 둘러본 후 속옷을 해치려다가 무엇에 놀란 듯 재빠르게 걷기 시작하였다. 사람은 똥힘으로 사는데 하는 것을 생각해내었던 것이다. 이제 집으로 돌아간들 밥 한 술 남겨두었을 리가 없으며 반드시 내일 아침까지 굶고 자야 할 처지이므로 지금 똥을 누워버리면 당장에 앞으로 거꾸러지고 말 것 같았던 까닭이었다. 그는 흘러내리는 옷을 연방 움켜잡아 올리며 코끼리 껍질 같은 몸뚱이를 벌름거리는 그대로 뒤가 마려운 것을 무시하려고 입을 꼭 다문 채 아물거리는 어두운 길을 줄다름치는 것이었다.
적빈. 적빈은 빈궁소설의 대표적 작품으로 강경애의 지하촌과 같이 일제하의 궁핍한 생활의 밑바닥을 리얼하게 묘사하고 있는데 빈궁한 삶에 대한 관심은 그의 작품 세계가 경향파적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가난에 찌든 매촌댁 늙은이를 통해 전해지는 삶의 절박함이 이를 잘 말해주고 있는데 다만 정열을 함부로 발산해 작품이 신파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이 소설은 가난의 밑바닥에서 헤매면서도 어딘지 의지가 있는 인간상을 묘사하고 있는데 벙어리를 데리고 사는 맏아들은 끼니조차 제대로 이을 수 없는 극빈 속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노름판만 쫓아다녀 살림꼴이 말이 아닌 두 아들의 틈바구니에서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뼈 빠지게 일해주고 식은 밥술이나 얻어먹는 늙은 과부 노파인 매촌댁은 고생이 비길데 없이 처참합니다. 그러나 매촌댁은 의지가 있는데 끼니를 굶어도 속수무책으로 기아에 떨고 있는 맏아들 내외를 위해서 움직이는 적극적인 인생의 고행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백신애가 사회에 참여하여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간다는 의지가 깃들어 있는데 여러 비평가들은 백신애가 주관적인 편견을 객관화하고 이를 지성화시키지 못한 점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적빈에서는 충분히 객관화되어 있을 뿐 아니라 의지의 힘으로 미미하나마 지성의 빛을 보여줍니다. 매촌댁 늙은이는 작은 며느리가 해산을 했어도 쌀 한 톨 없는 것으로 보고 그대로 주저앉아 있을 위인은 아니라 주인 댁에 가서 쌀을 얻어다 산모에게 밥을 끓여줍니다. 며칠 전에 품팔이로 얻어 감추어둔 보리쌀 두 대를 주면서도 밥 한 알 못 먹고 맏아들 집으로 돌아오다 뒤가 마려워 보려고 하지만 사람은 똥힘으로 사는데 하고 뒤를 보지 않습니다. 집에 간들 밥 한 술 남겨두었을 리가 만무한데 똥마저 놓아버리면 당장에 거꾸러질 것만 같아 그대로 뒤를 보지 않는 것입니다. 백신애. 백신애에 대해서는 문역뜰 한국문학의 산책, 백신애의 광인수기어, 나의 시베리아 방랑기, 빈곤 등에 소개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문학의 산책은 지독한 궁핍 속에서도 꺽이지 않는 의지, 백신애의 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